안녕하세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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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헌법에서도 통치구조, 통치구조. 솔직히 말해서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수단이죠. 자, 수단, 우리 통치 권력에 관한 통치구조. 그래서 입법, 행정, 사법 가장 대표적인데요. 헌법에 있는 통치구조 문제를 이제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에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스타트했어요. 여러분들 관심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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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늘어날 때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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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어가겠습니다. 이거 하루 이틀하고 말 거 아니에요. 계속 갑니다. 자, 매일처럼 습관처럼 인형 선생님과 함께하는 매일 헌법. 자, 주말에는 토요일, 일요일에는 통치구조 가보자고요. 자, 오늘 첫 번째 문제예요. 자, 올해 변호사 기출 문제였는데요. 사면권에 관한 문제였어요. 자, 사면권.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금만 정리를 좀 해봅시다. 자, 이제 다 아시죠? 어느 정도 익숙하셨을 거예요. 사면권, 이거 대통령의 뭐예요? 대통령의 통치행위로서, 자, 원칙적으로 법치주의로 판단하기 어려운 고도의 정치적 결단, 사법심사 대상으로 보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뭐 사면권, 계엄권 이런 얘기하죠. 대통령의 통치행위, 그러니까 정치적 재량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사면권을 남용해서는 안 되죠. 헌법적 질서라든지 기본권을 침해할 가능성이 있으면 그러면 사법심사는 합니다. 그래도 일반적으로 아무런 말이 없으면 사면권, 그래야 통치행위에 들어가고요. 대통령의 정치적 재량으로서 사법심사 대상이 아니다. 다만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일반 사면이 있고 나머지 복권, 그다음에 감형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특별 사면 있고 마찬가지로 복권, 감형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제가 이렇게 사면을 두 개로 크게 나눴냐? 아이고, 일반 사면에 한해서만 국회 동의 받으셔야 돼요. 나머지는요, 솔직히 말해서 어우, 국회 동의가 필요 없습니다. 국회 동의 필요 없죠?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그렇고요. 나머지 좀 세세한 내용을 보자면 일반 사면은 일반적으로 누구나 다 해당되는 뭐라고 했어요? 죄를 범한 자를 대상으로 하지만, 아니 특별 사면은 아니잖아요. 특별하니까 뭐라 한다? 선고를 받은 자. 특별한 선고를 받은 자. 그러니까 사람을 대상으로 하고, 여기는 죄를 범한 자를 했으니까 여기는 죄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누구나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일반 사면은 누구나 라고 하려면 한 사람 한 사람 명령하는 식으로 할 수 없으니까 령으로 하고, 여기는 너만이야 라고 했으니까 명으로 한다. 이런 정도는 기본적으로 아셔야죠. 물론 이거는 사면의 종류와 자, 사면의 요건을 얘기하고요. 사면 절차를 따져보면 절차 절차. 자, 보통 기본적으로 특별 사면을 주로 많이 얘기합니다. 나머지는 잘 안 나와요. 특별 사면을 얘기할 적에 이 특별 사면을 하려면 법무부 장관이 자신의 법무부 장관, 자, 법무부 안에 속해 있죠. 사면심사위원회. 여기에서 심의를 반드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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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로 거치고 대통령에게 상신한다는 말을 써요. 올린다. 그러면 대통령이 사면자 대상자를 대상으로 재량권, 그래서 통치행위로서 사면 여부를 결정하죠. 결정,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갖고 여러분들 좁은, <laughs> 좁은 데다가 쓰다 보니까 좀 그런데요. 사면 그러면 요 정도는 생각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자, 일반 사면이든 특별 사면이든. 자, 오늘 문제에서 나온 것 중에 하나 더 곁들여서 이 복권이라는 문제요. 자, 사면도, 자, 징계도 형사처벌도 사면의 대상이 됩니다. 둘 다 사면의 대상이 돼요. 징계는 또 사면 대상 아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 중에 형사처벌 중에 자, 이거 있잖아요. 자격상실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럼 자격상실이 되려면 여러 가지 형 중에 일부만 사면되고 나머지는 그대로 유지가 돼서 여전히 교도소에서 있다면 그럼 복권을 해봐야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복권이라는 개념은 주어진 형이 모두 사면됐을 때 또는 종료됐을 때, 집행이 완료됐을 때 그 이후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여기 복권이라는 건 집행 종료, 종료, 그 다음에 모든 형이, 모든 형이, 모든, 모든, 모든 형이 모든 형이 종료되거나 사면돼야만, 그래야만 복권이 되는 거지 일부 형만? 아, 어, 그러면 복권이 안 돼요. 또 사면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특별사면 같으면 너 그러면서 그번, 자, 일반 사면 같으면 죄라고 했으니까 특정이 된단 말이에요. 특정되지 않은 건 사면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판례니까 같이 좀 보시면서 문제를 푸시면 좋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사면제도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 이거 하면 뭐 기역 니은 먼저 보시고 선답 그러시는데 이거는 문제 풀이니까 다 보도록 할게요. 자, 대통령은 법률이 정한 바에 의해서 사면, 감형, 복권을 명할 수 있고 사면법에 따라 일반 사면, 일반 감형, 복권 할 경우 국회 동의를 받는다. 일반 사면 이외에 나머지는 국회 동의가 필요 없죠. 벌써 기역은 틀렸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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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를 풀 적에 뭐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니은 사면법에 의하면 법무장관이 특별 사면, 특정한 자에게 감형, 복권 대통령에게 상신할 때는 자, 법무부 안에 있어요. 사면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야 한 의무가 있고요. 대통령은 특별사면 특정한 자에 대한 감형 복권을 할 때는 국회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맞죠, 맞죠, 맞죠. 일반 사면에 한해서만 국회 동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자, 세 번째 복권의 형은 집행이 끝나지 아니한 자, 집행이 면제되지 아니한 자에 대해서는 하지 않는다. 아이고, 맞네. 복권은 집행 중이라면 안 되죠. 어차피 복권의 <laughs> 자격을 어떻게 살려요. 집행이 면제되지 않으면 아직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뭐 더불어 하자면 사면은요, 기성의 효과는 못 건든다는 거 아시죠? 이미 완성된 거는 don't touch. 리을도 디귿도 맞고요. 리을 볼게요. 수용자 개인에게 특별사면 감형을 요구할 수 있는 주관적 권리가 없으므로, 자, 일단은 특별사면 감형을 요구할 수 있는 주관적 권리 수용자가 아니라 법무장관. 특별사면, 특별사면 법무장관 등에게 수용자 특별사면하거나 감형해야 할 헌법에 유래하는 자기 의무 또는 법률상 의무가 존재하지 않는다. 마찬가지죠. 대통령이나 자, 법무장관에게는 반드시 이게 권리가 아니라 뭐라고 해서 정치적 재량, 그것도 대통령의 재량, 통치행위 이런 거 생각하셔야죠. 자, 오늘 문제는 결국 기역은 틀렸고 나머지가 맞는 지문이었어요. 뭐 정답까지 확인하자면 솔직히 말해서 기역, 니은 보시면 기역은 틀리고 니은은 맞는 지문이니까 어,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이 둘 중에 골라야 되는데 리을은 똑같으니까 디귿에서 결정났죠. 그래서 결국 모두 나머지는 니은, 디귿, 리을이 맞는 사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오늘 통치구조를 처음 자 시작하는 날이었지만 여러분 통치구조 관심 있는 분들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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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물론 주말 주말처럼 주말처럼. 자, 오늘도 같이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일요일도 통치구조 찾아오겠습니다.